네, 9시 10분에 단타에서 종목 나왔습니다. 필룩스하고 보해양조 나왔고요. 9,040원입니다. 보해양조는 1,390원. 네, 필룩스가 약간 상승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현재 9시 12분. 네, 보해양조는 매수가보다 약간 높은데, 요것도 기다려야겠죠. 매수가까지. 네, 초단타 나왔고요. 네오셈하고 에이디칩스 두 종목 나왔습니다. 매수가 근처에서 놀고 있죠. 네오셈. 네, 매수할 수 있는 시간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에이디칩스도 매수가보다 약간 높게 나왔는데, 매수가 기다리시면 되고요. 한일사료, 네, 한일사료도 나왔고요. 네, 한일사료 나왔고요. 매수가 근처입니다. 매수가 근처에서 굉장히 치열한 싸움을 있고요. 체결 강도 200 넘어가고 있습니다. 체결 강도는 꼭 굳이 그렇게 100% 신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어느 정도는 보조지표로서는 괜찮은 보조지표입니다. 굉장히 싸움 치열하죠. 매수가 근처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매도가는 2,700원이에요. 매도가 2,700원 잘 기억하시고, 지금 나오는 종목마다 거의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필룩스 초단타 나왔죠. 초단타 나왔고 매수가 9,180원입니다. 매도가는 9,740원, 손절가는 9,000원인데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단타에서 9,040원이 나왔고 9,590원이 매도가입니다. 일단은 여기서 매도하시고 지켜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필룩스 잘 보시고요. 에이디칩스 2,530원인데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손절 라인을 매도가에서 자꾸 대응하시면 돼요. 2,690원. 그죠? 여기를 손절 라인을 잡고 그냥 계속 들고 가면 됩니다. 그죠? 굉장히 세죠? 자, 네오셈도 굉장히 세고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세요. 자, 올라가고 있어요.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좀 더 올라가면은 손절 라인은 2110원으로 잡으면 됩니다. 자, 2110원으로 예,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자, 깨지면은 던지고, 그죠? 수익 안정권으로 잡고 가시면 돼요. 안 깨지죠? 계속. 네, 계속, 그죠? 아, 단일호가 들어갔습니다. 예. 자, 에이디칩스, 그죠? 수익 거의 8, 9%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현재 수익 많이 주고 있어요. 네, 많이 주고 있어요. 계속, 예, 올라갑니다. 올라가. 자, 필룩스 매수가 근처죠. 초단타 매수가 근처에서 계속 놀고 있고요. 올라가겠죠. 당연히 두 개가 다 나왔으니까, 단타, 초단타 다 나왔으니까 올라가겠죠. 에이디칩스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그죠? 수익 안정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매도하고 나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오셈, 굉장히 강합니다. 그죠? 네. 고점이 2270원입니다. 네, 2200원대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강합니다. 강하기 때문에 2200원 정도에서 매도하고, 그죠? 근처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BNF 급등주는 단타와 초단타를 볼 수 있고요. 한일사료가 나왔습니다. 한일사료. 그죠? 계속, 매수가 근처에서 싸우고 있죠. 매수가 근처에서. 그죠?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단타꾼은 초단타만 나오고요. AI단타는 초단타만 나옵니다. BNF 급등주에서는 앱용이 있고요. PC용이 있습니다. 두 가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PC용으로 보는 것도 괜찮아요.
PC용은 BNF급등주 카페에 들어가시면 돼요. 네이버에 BNF급등주 카페가 있습니다. 네오셈 올라가고 있죠. 네오셈 2200원대에서 매도하고 나오면 된다고 얘기했고요. 예. 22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 많이 주죠. 네. 네, 필룩스도 예, 거의 왔어요. 거의 왔어. 좀만 더. 전 고점 거의 왔어요. 전 고점 근처에서 던지면 되고요. 한일사료 예, 올라가고 있죠. 예, 힘이 굉장히 셉니다. 매도 세력도 만만치 않지만 매수 세력도 만만치 않아요. 예. 매도가 2,700원이고요. 굉장히 강하죠. 네오셈. 네, 기가레인 나왔습니다. 기가레인. 네, 매수가 근처고요. 네, 서진시스템 매수, 충분히 매수할 시간 줬었고요. 그죠? 매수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간상 지금 나온 시간은 9시 45분에 나왔고요. 현재 시간은 9시 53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조금씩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매도가는 24,000원이에요. 우리바이오, 네, 매수가 1260원이고요. 네, 충분히 매수할 시간 충분히 줬습니다. 그죠? 현재 시간, 나온 시간은 11시 15분이고 지금은 11시 55분입니다. 네, 수익권 중이고요.
매도가는 1340원이에요. 그죠? 1340원인데 1420원까지 올라왔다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계속 어느 정도 상승하고 있어요. 매도가 근처까지 왔고요. 누가 1340원에, 그죠? 쭉 깔아놨어요. 안 내려가게 10만 주 이상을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우리바이오는 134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디아이 나왔습니다. 디아이 12시 58분에 나왔고요. 자, 11시, 아니 1시 11분입니다. 오늘 상승하고 있죠. 그죠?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도가 근처까지 왔어요. 충분히 매수 시간 주었고요. 매도가는 4,930원이고요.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예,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치열해. 올라가니까 위에 물량 싸놓죠. 그러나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사고 있어요. 많이 사고 있어. 네, 매도하는 세력도 만만치 않은데 매수하는 세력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예, 디아이 4640원이 매수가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매도가까지 거의 왔어요.
현재 올라가겠죠. 4,940원이고요. 매도가 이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죠? 예. 매도가에 매도하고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